네, 힘내라 힘. 안녕하세요, 뚜벅입니다. 오늘 힘이 빠지네. 음, 날씨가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지금 이제 비가 그쳤는데 왜 겨울에 비 내리면 좀 을씨년스럽고 나오기 싫은 날 있잖아. 아우, 그런 느낌? 예, 예전에는 비 오는 날 되게 이제 콜값 좋고 그렇다고 해서 되게 좋아했는데 요즘 비 오면 정말 힘들어요. 아, 그래서 오늘 막 콜이 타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는 그런 하루. 그래서 되게 힘드네. <laughs> 그래서 음, 뭐 바로 가야 되겠고, 그래서 요 콜 잡았어요. 영천동, 영천동 가는 콜 삼만 칠천 원인데, 예, 요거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가 어, 영천동 가서 음, 뵙도록 해요. 예, 이럴수록 빨리 움직여야지. 좀 이따 봬요. 일단 음, 여기 그 삼평동에 콜은 되게 많아요. 예, 기사님도 되게 많고 콜도 되게 많아요. 근데 기사님들이 안 빠지네. 많이 고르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아, 제가 오늘 정말 타기가 싫어서 여기 지금 버스 내리자마자 바로 콜 잡은 거거든요. 뭐 금액은 좀 빠질 수도 있어요. 이 비 오는 날. 한 삼십 분, 삼십 분 좀 안 걸릴 것 같고, 그래가지고. 네, 여보세요. 네, 도착했습니다. 여기 지금 그 도착한 곳이 좋은 점이, 네, 기흥동하고 되게 가깝습니다. 기흥동. 그러니까 어제는 이제 외삼미동이나, 어, 세마동 요쪽을 강조했다 그러면, 오늘 같은 경우 이거 왜 <laughs> 지금 이상하게 <laughs> 미스 났나 봐. <laughs> 어, 상평동 게 막 들어와. 이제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언제나 이제 이쪽 기흥동 쪽에서 좋은 콜들이 많이 떠요. 그런데 여기는 이제 기흥동 바로 옆이에요. 그래, 비가 잠시 그쳐가지고 버스를 타고 갈까. <laughs> 또 지금 또 갈등을 때리고 있네. 아, 참나. 네, 어, 비도 오고 저쪽 그 기흥동 쪽에 또 생각외로 또 오늘따라 마음에 드는 콜이 없었어요. 몇 개 들어오긴 들어오는데, 그래서 여기 일단 버스 타고 온기가 좋아가지고 십일자 상가로 일단 내려왔습니다. 그 어제랑 레파토리는 비슷한데, 음, 제가 오늘 마음가짐이 조금 안, 안 좋아요. <laughs> 어우, 급, 그 뭐라 그럴까, 일에 대해서 소극적인 자세로 돌변해가지고 <laughs> 오래 하신 분들은 이런 마음 이해하실 거예요. 예, 그래가지고 어우, 막 이걸, 아, 오늘 정말 일하기 싫, 싫네. <laughs> 네, 여보세요? 예, 훈참치로 가면 되나요, 고객님? 음, 바로 멘트 끝나자마자 요콜 잡아가지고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뭐 금곡동인데 단가는 둘째치고 어제도 이런 콜 안 잡았다가 고생했잖아요. 일은 하기 싫어도 뭐 콜이 떠주는 건 자꾸 가야죠. 예, 좀 이따가 저기 미금역 쪽 같아요. 예, 금곡동. 네, 음, 여기 미금역 도착했어요. 예. 어, 요즘 그런데 이 카카오가 카카오 내비 쓸 때 좀 이상이 있어요. 지피에스를 출발지를 잘못 잡습니다. 이게 언제나 저만 그런 건가요? 그러면 이제 시간이 되게 많이 저거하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스타트하게 되면 단거리로 가르쳐 주질 않아요. 예. 그래서 이제 뭐 여기 오는데 그 아까 영천동에서 사실은 이십 분, 이십이, 삼 분이면 오거든요. 용서 타면은. 근데 뭐 삼십이 분이 걸린다 그래가지고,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, 어, 길 자체를 좀 이상하게 그 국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오, 오게끔 해놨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이렇게 체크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하... 네, 일단 여기 그 미금역에 들어온 지, 음, 한 십여 분 정도 됐거든요. 근데 이제 콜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. 십 분 동안. 네, 되게 많이 나올 것 같잖아요. 어떻게 보면 영천동보다도 못합니다. 옆에 구미동보다도 못하고요. 음, 뭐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여기는 이제 보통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사이, 아홉 시도 좀 그렇고 여덟 시에서 여섯 시 사이, 여-, 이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사이가 되게 꽃이에요. 미금역 같은 경우는. 근데 늦은 시간에는, 뭐 완전 늦은 시간에 별개고, 지금 이 시간에 사실, 사실, 사실은 이제 피크 타임인데 지금 이 시간에 콜이 안 울릴 때가 되게 많습니다. 웃기죠? <laughs> 그러니까 기사님들도 정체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예, 되게 많죠. <laughs> 음, 좌우지간 그렇습니다. 예, 말씀드려 드리고 싶어서. <laughs> 네, 여기 그 수내 와서 아까 사실은 저기 뭐야 판교 들어갈 때도 그 프리콜 하나 올라왔었는데 제가 취소한 적이 있는데 그 여기서도 또 하나 취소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카카오는 지금 이제 정지 상태 삼십 분 동안. 예, 음, 아무 생각 없다. <laughs> 음, 하기 싫을 때 원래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커피 한 잔 먹으면서 릴렉스 하고 있습니다 지금. 네, 좀 이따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도 역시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? 열한 시 일 분이거든요. 예, 거의 지금 삼십 분 정도 보내고 있습니다. 어제랑 똑같네. 네, 로지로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일단은 동, 송도, 음, 송도 갑니다. 송도. 음, 단가 육만 원. 네, 이 정도면 양호하고요. 오십 분 정도, 오십 분이 아니라 사십 분 정도면 가거든요. 그래서, 어, 따당이 가능할 것 같아서 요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 고객님, 유니캐스트 빌딩 거기 몇 층으로 가면 될까요? 네, 일단 도착은 했어요. 도착은 했고, 여기 이제 컨벤션 센터인가요? 음, 콜포인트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콜이 있어야지. <laughs> 음, 아, 이 송도가 조심은 해야 돼요. 사, 사실은 예, 만만치 않습니다. <laughs> 요즘 송도에 콜이 없어가지고 또 물만 먹고 나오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저는 여기가 인천대역 입구하고 되게 가까운데 십 분 있으면 마지막 차가 떠나거든요. 근데 이제 정말 안전방은 연수구청이나 이런 데 가면 일단 자꾸 나갈 수 있는 콜들이 있는데, 음, 음, 오긴 왔네요. 무조건 빠져나가겠습니다. 그냥. 네, 지하철을 타려는 순간 요 콜을 잡았어요. 삼성동 가는 콜인데 육만 포인트. 예, 이거 안 갈 수 없잖아요. 예, 이거 가야죠. 어, 지하철 값은 아깝지만 어쩔 수 없죠. 예, 잽싸게
같은 위치에 다시 대주세요.
키보드 타고 달려야 될 분위기. 자, 보자. 몇 번 출구에서 내릴까요? 네, 아, 여기 주차장이 장난이 아니네요. 이 건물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고급차인데 이런 데 대는 것도 두려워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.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, 장난 아니야. 그래서 이 프리기사를 불렀구나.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, 분위기가. 와, 죽는지 알았어요. 예, 이 큰 차가 또 엘리베이터 내려오고. <laughs> 음, 어쩔 수 없죠. 음. 음. 송도에서 간만에 음, 괜찮은 콜 하나 음, 잡았네요. 착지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단가도 괜찮고. 예. 음. 저는 여기서 어딜 갈 거냐면, 여기서는 이제 아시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자이언트 호텔 쪽. 예, 여기는 이제 인터컨티넨탈 호텔이고 이쪽이 자이언트 호텔이죠. 이쪽. 예, 그쪽으로 조금 걸어가서 자이언트 호텔 같은 경우는 그런데 이제 그 카카오콜보다는 그 로지콜이 조금 많이 나오는 곳이죠. 예. 음, 그쪽 가서 아, 잠시 대기를 하겠습니다.
네, 어, 비가 찔끔찔끔 내리고 있어요. 예. 지금 뭐 시간적으로는 거진 두 시가 다 돼갑니다. 예, 두 시가 다 돼가고, 보셨겠지만 이제, 아, 송도에서, 어, 간만에 괜찮은 콜을 잡고 나왔어요. 예, 운서동 한번 갈까요? 음, 운서동, 운서동. 예, 오늘 운서동 한번 가보고 싶어. <laughs> 예, 좀 무리일까? 네. 운서동 어딜 가는 거지? 그래서 일단 뺐습니다. 아, 안 돼, 안 돼. 자중해야 돼. <laughs> 근데 이제 이렇게 막 타기 싫고 그럴 때 있잖아요. 꼭 그런 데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요. 예, 성격상. 예, 태재고개. 음, 차라리 태재고개를 가는 게 낫죠. 예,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자이언트 호텔에서 콜들이 생각외로 많이 올라와요. 예, 로지콜로 많이 올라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자이언트 호텔을 제가 많이 선호하는 이유가, 예, 그렇습니다. 뭐 여주 가남도 올라오고요. <laughs> 별게 별 콜들이 다 올라옵니다. 지금 가남 칠만 원, 네, 운서 육만 오천 원 날라갔고요. 그 다음에 태재고개는 바로 날라가네요. 예. 음, 태재고개는 또 바로 날라가. 예, 그렇게 멀진 않으니까. 음, 어찌됐든 간에 여기 그 강남 자체가 지금 이제 카카오콜은 그렇게 많이 울리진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로지가 생각외로 좀 좋은 콜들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좀 대기하고 있다가, 음, 콜 하나 잡고선 또 남쪽을 가든지 서울에서 서울을 타든지 좀 천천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좀 쉬어야 되겠어. 네, 음, 한남동으로 가려고요. 한남동 프리콜 삼만 원 괜찮죠? 어, 이 콜 잡아봤어요.
이거 대충 드셔.
아, 요렇, 요 정도 될까요?
좀만 더 들어가요.
아, 네. 이 정도면 될까요?
네.
네, 감사합니다. 네. 음, 여기가 이제, 네, 음, 도착을 했는데 생각외로 한남동에 콜이 없네. <laughs> 그 요즘 왜 꼭 이러냐고. <laughs> 한남동에 콜이 있을 것 같아서 왔는데 한남동에 콜이 없어요. 아, 진짜. <laughs> 바로 넘어가기엔 좀 아쉬운데. 거기 바로 넘어가면 바로 콜인데 굳이 여기서 이럴 필요가 있나? <laughs> 버스도 바로 안 가. 예, 그냥 타고 넘어가야겠다. 그냥 넘어갈게요. 네, 버스가 바로 와서.
네, 감사합니다. 이, 음, 다시 저기 자이언트 호텔로 올라가려고 여기 대리기 내렸는데, 아유, 저도 참 감이 떨어져요. 이게 저기 뭐야, 그냥 저기 한남동에 있었어야지 여길 왜 오냐고. <laughs> 콜이 있던 없던 간에 거기서 이제 치고 움직였어야지 맞는데, 에잉 참나. 네, 아, 완전 작전 실패. <laughs> 음, 이 콜이라도 타고 가야겠네요. 아, 너무 오래 기다려가지고. 근데 요 콜 타면은 일단 내려가서 잘하면 집에 빨리 갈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단 수원 원천동으로 내려갈게요. 네. 네, 도착했고요. 어, 어. 어, 여기는 왜 왔냐면 일단 여기는 집에 가기가 좋습니다. 어. 콜 잡으러 온 건 아니고, 오, 되게 피곤한데요? 어디로 나가야 되지? 네, 겨울비는 내리고, 아, 나와서 일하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. <laughs> 정말 오늘은 스타트부터 하기 싫어가지고 죽는 줄 알았는데, 송도에서 그나마 콜 하나 제대로 잡는 바람에 좀 전투력은 올랐지만 제가 좀 선택과 초이스가 너무 아, 아닌 것 같아요. 아, 이거 정신 차려야지. 예, 어려울 때일수록 정신 차리고 좀 제대로 좀 해야 되는데 요즘 너무나 안일하게 <laughs> 일을 하는 것 같아요. 아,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떤 구독자께서 안일하게 일하는, 일해가지고 폭망할 줄 알았는데 성공했다. 근데 이제 자기 만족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아, 오늘 강남에서도 이게 뭡니까, 그쵸? <laughs> 시간만 죽이고, 아, 쓸데없이. 그 평일이라든지 뭐 주말이라든지, 그 다음에 뭐 금요일과 목요일이라든지 아니면 비 올 때라든지. 오늘 뭐 비가 와서 콜이 많았는지 안 많았는지 모르겠어요. 전 콜 자체가 오늘 좀 타기가 싫어가지고 상당히 좀 그런 날이었거든요. 어쨌든 간에 버스 올 때도 됐고요. 어, 오늘 또 비가 오려나? 아우, 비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. 이 겨울을 시샘하는 비인가 겨울 장마인가 며칠 동안 계속 비가 오네요. 예. 음, 뭐 좌우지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 이따 저녁 때 뵙도록 하죠. 힘내라 힘이었고요. 아, 힘 빠지는 하루였습니다. 저는. <laughs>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 인생은 for casino. 내 인생을 걸어버려 조져. 다 걸어버려 미리 나를 모셔. 다 되어가 나 신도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. 나는 follow life. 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. Larry Money Valentino. 그걸 바라지 않아 미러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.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.